안녕하세요, 산야초나라입니다. 이렇게 가느다란 줄기대가 올라오고 이렇게 이제 황백색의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이제 잎도 이렇게 돋아나고 있습니다. 원줄기에서 이 가지가 세 개씩 뻗쳐서 잎은 심장형을 하고 세 개씩 해서 전체 아홉 개라 해서 삼지구엽초라고 합니다. 잎 모습입니다. 음양곽이라고도 부르는 이 삼지구엽초는 남성들의 성기능, 정력에도 좋지만 또한 여성 건강에도 아주 좋은 약재입니다. 자궁냉증이나 수족냉증, 또 갱년기 증상을 완화하고 자궁 발육을 좋게 해주면서 허리, 무릎, 관절, 통증 치료에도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 이 황백색에 이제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꽃이 참 예쁩니다. 이 삼지구엽초는 약재로 사용을 할 때는 지금처럼 이렇게 꽃이 필 때는 이 뿌리가 발육 성장을 하기 때문에 지금은 채취하지 않고 구월 이후에 지상부가 시들 때, 뿌리에 약성이 저장될 때 그때 뿌리와 전초를 채취해서 약재로 사용합니다. 그래서 말린 것 오 내지 십 그램을 달여서 복용을 하고 담금술을 담아 먹기도 합니다. 이 삼지구엽초는 에피메틴이라는 성분이 이 남성들 호르몬 분비를 촉진시켜주면서 정액의 생산을 증가시켜주는 그런 효능도 있고, 이 정력이나 발기부전, 남성 성기능, 기력회복, 전립선에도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 또한 요로결석이나 혈관 건강, 위장, 기관지, 뼈 건강에도 좋고, 또한 여성들 건강에서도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자궁냉증이나 수족냉증, 또 갱년기 증상을 완화하고 자궁 발육을 좋게 해주면서 허리, 무릎 관절의 통증 치료에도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 또한 피부 미용에도 좋아서 화장품의 원료로도 쓰이고 심신안정, 스트레스 해소에도 도움이 됩니다. 삼지구엽초였습니다. 그럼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